한 손으로는 막 두드려 패더라도 한 손은 잡고.
날 때릴 거야?
내로남불이 아니고 내로네로. 내불 남불. 내가 로맨스면 남도 로맨스고 내가 불륜이면 남도 불륜이라는 일관된 잣대 하나면은,
지난번에는 미래통합당 의원님들 같이 못해서 아쉬웠는데 TV에서만 뵙던 분들 보니까 너무 신기했습니다.
그 해당 쟁점에 대해서는 치열하게 논쟁을 하더라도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서로 손을 잡고 한 손으로는 막 두드려 패더라도 한 손은 잡고 상임위가 운영되도록 그렇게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멋진 뭔가 남기는 그런 21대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친하게 잘 지내십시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초선이고요. 제 전공은 기계 쪽에서도 인공지능 쪽입니다. 그래서 과학기술 쪽이 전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배정을 받았습니다만은 지금 이쪽은 뭐 논쟁거리 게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논쟁이 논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 국민이 바라고 또 우리가 살기 좋은 세상 만드는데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뭐 치열하게 논쟁하고 그리고 좋은 방향성들 잡아가는데 협력하는 그런 상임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또 우리 국회 최악의 불량상임위라는 데 또다시 왔습니다. 우리 21대 우리 과방위는 불량상임위라는 딱지를 떼는 데 서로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내로남불이 아니고 내로네로. 내불 남불. 내가 로맨스면 남도 로맨스고 내가 불륜이면 남도 불륜이라는 이 잣대, 일관된 잣대 하나면은 우리 과방위도 우량상임위로 거듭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부디 가진 분들께서 이중잣대를 버리시고 발전을 위해서 함께 힘을 합쳤으면 좋겠습니다.
경제연구소에 있었고 창업을 했었습니다. 과학기술 발전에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박대출 의원님 말씀하셨듯이 합리적인 차원에서 정의롭게 우리 국가를 위해서 아주 유익한 그런 상임위가 됐으면 합니다.
일하는 국회 잘 만들고 그 힘으로 제대로 국가 발전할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그간에 제가 정치를 하면서 쌓아왔던 상식과 합리에 기반한 국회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는 무소속인 만큼 여야 브릿지 역할을 하고 싶고요. 지난번에는 미래통합당 의원님들 같이 못해서 아쉬웠는데 오늘 이렇게 쭉 들어오시는데 TV에서만 뵙던 분들 보니까 너무 신기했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